그 이애란 우리 국민 우리 화가님 나오셔서 사철가를 한창 해줍니다. 뜨거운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근데 선생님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아니요, 그런데
네.
북이 있어야 돼요.
또
아, 저 부채 하나 있어요. 근데.
부채 없습니까? <laughs>
좀
네.
다음에는 부채를 제가 준비해 놓겠습니다.
고수 좀 하세요.
죄송합니다. 자, 볼펜이라도 두 자루.
두 자루 갖고 왔어요.
예, 두 자루라도.
그러니까 북이나 장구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 프로페셔널.
선생님 여기 장구가 없나요? 없어요? 장구 여기 없어요. 여기 없어?
장구를요, 한 2달 전에 없앴습니다.
네. 아,
아,
예, 그래갖고
그렇구나.
안타깝네.
깽관이는 좀 너무 시끄러워서 안 되겠고요.
아, 근데 쨍쨍쨍 되니까.
예, 그런 분이 안 되고, 이 고수가 참 중요한데, 예, 얼쑤 이 돼야
그지?
자, 제가 고수 역할을 하겠습니다.
되거든요. 예.
네.
이거.
예.
제가 좀 긴장을, 어르신들이 많이 와갖고 제가 긴장이 돼갖고요. 이제 사철가를 한 곡 올리겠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이크가 없네요. 고장났대요.
어, 본래 이게 명창들은요, 마이크 없이 합니다.
네, 그냥 해도 돼요. 그냥 해요.
그러니까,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산저산 꽃이 피니 분명 고 봄이로구나.
얼쑤!
예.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늘 백발 한심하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흔들 때 있나.
잘한다.
봄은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고 여름이 가면 조금 방초승나시라.
다.
예부터 일러 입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달로 상풍 요란해도 제저 날개를 굽히지 않는 황구 단풍도 어떠한고.
벌써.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목한천 찬바람이
다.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 다은 세계가 되고 보면 월백 설백 천지백하니 모두가 백발의 벗이로구나.
소, 천지백근이 벗이고 으쌰
얼씨구.
무정세월은 바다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아차 한번 어라
다.
네.
어와 세상
번님네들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얼씨구.
인생이 모두가 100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 단 40도 못 산 인생
년을 산다고 해도 날과 잠든 날 살도 못산 인생
얼씨.
아차 한번 죽어지면 몽망산천의
죽어지면 벌써
흙이로구나.
얼씨구.
그렇지.
아, <laughs> 여기까지만 할까요?
아, 브라보.
아, 고맙습니다.
그림 발표가 아니고 장 발표가 아니 근데
아,
외우기도 어렵겠어.
이렇게 장하시면서 언제 그림을 그리겠나요?
아, 네.